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식빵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시아입니다.
오늘은 루시아님과 함께 어, 포탈 투 이제 멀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여기, 어, 여기 뚠뚠해 보이는 캐릭터가 루시아님인 거죠?
아, 저 똥그리군요.
예, 동그리.
네.
예, 이런 식으로, 예.
어 어어어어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남의 머리를 막 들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어, 이런 거 할 줄 모르세요?
어떻게 하는 거 잠깐만요. 나 나도 할게요. 저도 할게요.
네. 어? 지금 뭐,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저 아니요. 잘못 이거죠.
<laughs> 지금,
머리 뜯는 거. 어 저도 뜯을 수 있네요.
어이, 굉장히 폭력적이시네요.
<laughs> 어머.
<laughs> 예, 예, 이렇게 또 뚠뚠이가 또, 자, 루시아님은 이거 코옵은 처음 해보신다고 했죠?
<laughs> 이거 굉장히 폭력적이네. 네, 그죠.
예, 그러면 제가 좀 이렇게 또 많이 리드해 드릴게요.
네.
자, 여기 일 번 탐구성 하러 갈까요?
네. 훑어, 훑어.
저는 이미 이 게임을 뭐 마스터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이게 엘리베이터죠. 팀
아니요, 저기 첫 번째 스테이지 선택하고 오세요.
아, 여기서요?
예.
아, 이게
네, 첫, 음.
어디서 선택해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거 선택할까요?
<laughs> 네, 첫 번째 거.
이거 누르면 되나?
사 번 말고 일 번부터 해야 되죠, 그죠?
아, 네.
자, 가시죠.
가시죠.
출발. 제가 오렌지입니다.
네.
아, 루시아님 방송 화면을 제가 화면 저기 귀퉁이에다가 띄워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답답해 하실 수 있으니까, 예.
아, 감사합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뭐라고 있는지, 예. 제 화면 구석에다가 <laughs> 루시아님 화면을 띄워놓고 저도 좀 관찰하게, 관찰하려고요. 도대체 뭐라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예. 자, 그렇죠.
요게 힌트죠?
힌트죠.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 이거는?
어 요거는 서 있으면 된대요. 가만히 서 있으면 된다는 거 아닌가?
좋습니다. 여기 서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자, 먼저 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laughs> 저 저도 그럼 저는 어떻게 가요?
오세요.
아, 이제 가도 돼요? 어 잘 안 되잖아요.
네.
안 되잖아요.
아, 빨리 오세요.
이거 아 <laughs> 이거 탭을 뭐지?
<laughs>
탭 어유 네.
탭 누르면은 다른 사람이 뭐 하는지 볼 수 있어요. 아, 그거를 볼 수 있으니까 굳이 내가 이걸 안 띄워도 되겠구나.
아. 이거 저 가는 길이 아닌가 봐요. 이거 여기 거기 가는 길 아닌 거 아니에요?
아니, 이쪽으로 오시라고. <laughs> 아, 그런가요? 아닌가요?
아, 일로 와 주시면 아닌가? 어떻게 가는 거야?
아니, 잠깐만.
잠시만요.
저, 그, 그거 하고 있어봐요. 어, 여기를 밟으면 어떻게 되나?
거기 누르시면 거기가 열려요.
아, 그러면 자, 거기 들어가세요.
어 야 네네. 제가 들어갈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세요.
네. 왼쪽이요.
예, 가지나요?
아, 여기 포탈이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 거기서 거기 있어봐요. 제가 여기서 이거를 누르면
네, 이렇게 나와져요.
그쵸.
You receives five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나와지죠. 그러면 여기서 어, 어, 여기 루시아님이 거기 포탈 뚫리죠.
네. 네.
벽에.
여기요?
예.
네.
그쵸. 거기 뚫은 다음에 여기 하나 통로 하나 뚫어주고 나가요. 나와서
아, 이쪽에요?
제가, 제가 나중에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됐어요. 오, 됐어요.
아니, 저기 저 있는 쪽에다가.
열어주세요. 어? 아, 여기가 아니라 다시 열어주세요.
예. 예, 이쪽에다가 하나 적당히.
어, 여기 바닥으로 오세요.
아, 예, 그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루시아님은 일로 가시고 저는 그 바닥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자, 갑시다.
오! 성공, 성공.
Excellent. Although great science is always the result of collaboration, keep in mind that,
하하하하.
아유,
어떻게
like Albert
쉽네요.
쉽죠?
Einstein and his
예.
네, 간단하네요.
cousin Terry, history will only remember one of you.
아, 간단하죠. 어, 둘 다 포탈을 타지 않은 이유는 루시아님은 운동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laughs> 아니에요.
네, 저분.
저, 저 날씬이니까 괜찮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다음 뚠뚠이.
<laughs> 아니, 다음 주에.
You know, in some human sports, the winner is the one who scores the fewest possible
자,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나 봐요.
네.
points. I just thought you might find that interesting. Most winners do.
자, 여기 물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뻥치지 마세요. 이거 떨어지면 죽잖아요.
<laughs>
이게 누가 봐도 지금 지옥물처럼 생겼는데 이거 지금.
Orange receives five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예리한데? 어, 저기 문이 열리네?
아. 아, 이거 저 알 것 같아요.
건너가세요.
이거 포탈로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뚫고 이렇게 기다려 보세요. 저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예. 굉장히 그 뭐냐. 오, 컨트롤이 좋으시네요.
아이, 그쵸?
자, 들어가세요.
아, 여기 들어가면 어머, 어머, 어머.
빨리 들어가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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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안에 뭐가 있나요?
아, 여기 안에
어, 저도 가야 되니까 포탈을 하나 뚫어주시겠어요?
여기요? 여기 뭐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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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봐. 제가 먼저 가고, 자, 하나 뚫어주, 어, 그 보라색 말고 그 안에다가 하늘색을, 그렇지.
<laughs> 하늘색, 하늘색으로. 네, 요렇게요.
그러면 저도 이쪽으로 왔죠?
아, 그러면 그냥 아예 처음부터 이걸로 뚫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아니에요? 그쵸?
여기 서, 여기 서요.
어디요?
예? 여보세요?
네, 어디요?
저기요.
네.
저 안 보이시나요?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네.
<laughs> 예.
아, 네. 아, 어, 벌써 들어오셨구나.
그, 어, 아니, 그, 그쪽이 느리신 것 같은데.
되게 빠르시다. 잘 안 보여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여긴 여기요?
여기, 여, 여기 서봐요. 예, 거기 서 있어, 서 있어 보세요.
네.
자, 제가 그러면은, 어, 여기서 이렇게 뚫어서, 자, 거기 정확하게 서 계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뭐지?
초시계 가는데요?
어? 어? 루시아님, 이쪽 가봐요, 이쪽.
네?
그 스위치 눌러봐요.
이거요? 눌렀어요. 이게 뭐가 달라지는 거지?
아, 이게,
아, 저 문자.
이게 스위치가 네 개가 있어요.
그러니깐요.
자, 동시에 눌러볼까요?
<gasps> 어, 이거를 어떻게.
하나, 둘, 셋.
얍. 두 개가 눌리고 저 위에 것도 눌러야 되겠네요, 그러면. 아, 저 알 것 같아요.
그죠?
네, 위아래로 제가 여기 왼쪽 거 다 맡을게요.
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세모랑 여기랑 맡을 테니까 식빵님께서 요쪽이랑 저쪽을 맡으시면 돼요.
예. 예. 아, 그러면은 루시아님은 이, 이쪽에다 포탈을 하나 뚫어가지고, 예?
네. 네. 네.
스위치를 누르자마자 저쪽으로 다다다다다 뛰어가시면 돼요.
네.
그죠?
여기다 하면 되지 않아요? 여기 뒤에랑 저 위에?
천재인데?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천, 천재인데?
<laughs>
준비?
네.
시작! 뛰어!
뛰어서 누르고
빨리 빨리 빨리.
뛰어내리나요?
어? 공이 나왔어.
어, 이거 아, 공으로 쳤다 누르는
Very good.
공을
거구나.
You've really come together as a
여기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team, thanks to the one of you who appears to be doing all of the work.
어, 됐다, 됐어요. 아자뿅. 일 등.
이 등. 어, 루시아님 이거 잘하시는데?
아, 근데 여기는 사실 포탈 원, 투랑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초, 초반은.
아, 원은 해보셨죠?
저 원, 투 다 해봤어요.
싱글은.
네, 싱글은 해봤죠.
좋습니다. 저도 뭐 싱글은 다 해봤죠.
싱글 쉽죠?
These
<laughs>
싱글은 이거 뭐 그냥 몸풀기죠.
tests are potentially lethal when communication,
사실상
아.
teamwork, and
싱글은.
<laughs>
mutual respect are not employed at all times.
그 뭐 싱글 뭐 할 거 있어요? 이거를,
네.
Naturally, this will pose an interesting challenge for one of you, given
어, 이거를 이용하는 것 같은데? 보자.
음.
the other's performance so far.
그거를
이렇게 여기다 뚫고요.
이쪽으로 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쪽에 뚫고요.
어.
식빵님께서 이쪽하고 이쪽을 뚫어주세요. 그러면 저걸 갖다가 한 번에 연결시키면 되지 않을까요?
아, 천재인데?
이렇게?
제가 연결할게요.
네.
그 줘보세요.
이렇게 해서 네, 여기 해주세요.
이거를 이 잘 맞춰야 되거든요. 이거를.
아유, 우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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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쏘시면 안 되죠. 잠깐만요. 어이 저한테 쏘시면 어떡해요.
어디 가십니까?
나 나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
어디 가십니까?
저 죽어요. 으앙님. 으앙 도망쳐. 으앙님. 아 이거 협동 모드 아니에요?
아, 이게 갑자기 그, 그 뭐냐, 우리 옛날에 봤던 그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서 사랑의 짝대기가 생각나가지고 레이저 빔 한번 쏴봤어요.
<laughs> 아. 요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어? 이거 누르니까 오오오오! 뭐야 쟤들.
아 저거 조심해야 되나 봐요, 터렛들.
여기, 여기 스위치 있어요.
쟤네 뭘로 뭘로 잡지?
어, 여기 스위치. 아, 이거를,
아 얘네 잡는 거군요.
이거를,
네.
이거를, 이 빛을 반사시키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어 여기 무슨 버튼 <laughs> 아 저한테 그러시면 안 되죠.
그죠? 이 빛을 반사시키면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버튼 뭐지? 버튼 뭐지?
예?
어 됐다.
천재인데?
<laughs>
<laughs> 자, 루시아님이 하세요, 그러면. 아, 장, 이제 장난 안 칠게요.
이거 어디 갔죠?
예.
이거 어디 갔죠?
자, 자, 저걸로 저는 쟤들 잡으세요.
아 여기 있죠.
제가 저 잡을 수 있게 이거를 <laughs> 눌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야 잡아라.
<laughs> 피하면 되지. 아유, 이걸, 이걸 못 피하시나?
오.
<laughs> 어?
오. <laughs> 아이 그거 내려주세요.
이 점프로, 음, 점프 버튼이 있는 줄 모르셨구만, 이분.
이거 내려주시면 쟤네 잡을 수 있어요.
What are you doing?
잘하죠?
You monster.
어, 잘하신다, 의외로.
They're one of us.
의외로 잘하시는데?
이거 하고
I'm kidding. Destroying them is part of the test.
점프로 피하면 되거든요?
아이 그래요?
They are no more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important to you than you
어디 가세요?
어?
are to me.
아 이거 여기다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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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쵸? 네.
그럼 이거를 이렇게, 아유, 진짜 왜 이러실까?
<laughs> 아니 맞추던 중이었어요.
<laughs>
돌리던 중에 그렇게 된 거예요.
왜 이러실까?
이렇게 하는 거죠. 안돼!
어?
제가 몸으로 쳤어요.
잠깐만. 여, 아, 여기, 여기, 여기를 맞춰야 되는구나. 잠깐, 그거를,
아.
어, 알 것 같아.
알 것 같으세요?
일로, 일로 와요.
그쪽으로요?
지금 제가 뚫은 거 두 개 보이죠?
하차차.
예, 제가 뚫은 거 두 개 보이죠? 그거 말고 여기, 여기 이거 지, 뭐냐, 이거 음, 마우스 무슨 버튼 누르면 되지, 이거를?
네네.
이걸 내가 알려주는 거 뭐지, 이거는? 마우스에서 뭐 누르면은 저쪽, 저쪽인데 저쪽을, 저쪽을 쏘면 되는데 F인가?
저기요?
아, 저기, 저기. 그렇지. 그러면은 자, 이제 각도를 맞춰보세요. 그래서 이거랑 다 맞추면, 이거랑 이거를 동시에 관통시키면 되겠죠?
네. 어 저렇게 두 개를요?
이해하셨죠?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이해하셨죠?
<sighs> 네. <laughs> 괜찮아요. 해 보면 뭐 어딘가 언젠가 맞게 돼 있으니깐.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이걸 여기 뚫어야 되는구나.
아니요, 아니요. 이게 그, 그, 거기가 아니라 저기요, 저기요.
<laughs> 네.
이, 이쪽으로 쏘라고, 이쪽으로. <laughs>
아 거기요?
그쪽으로 쏘면 절로 나오는데 루시아님이 여기를 하나 더 뚫어야 돼.
이렇게요?
그 놓고, 예, 와서 여기 뚫으세요.
아.
그러면 됐죠. 갑시다.
오. 역시 제가 생각한 대로네요.
네?
<laughs> 제가 생각한 대로라고요.
It would compromise the test to divulge
누구, 누가요?
저요.
individual scores.
예? 누가?
<laughs> 저요, 저.
However, I can tell you that at least one of you is doing very, very
아, 놓쳤네.
언제 오세요?
well. Please continue into the next test chamber.
아, 예, 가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아 예. 네. 우왕 뛰어간당.
아유, 저 되게 뒤에 저 뚠뚠한 저기, 어, 저 기계는 되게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움직이는 게 더 사람 같지 않나요?
I don't know what you think you are doing, but I don't like it.
아, 물론 그렇겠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I want you to stop.
<laughs>
<laughs> 의도한 제스처는 아닌데.
예.
The two of you have forged an excellent partnership, with one of you handling the cerebral challenges, and the other ready to
하나는 머리를 굴리고 하나는, 어, 뒤뚱거리면서 움직이고 딱 그
안녕.
ponderously waddle into action should the test suddenly become an eating contest.
우리의 조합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네요. 글라도스가.
제가 머리 굴리는 쪽인 거죠?
아, 뒤뚱거리는 쪽이 어느 쪽인지 생각해 보면 되겠죠?
네. 요즘 많이 우와.
아, 이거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우와.
이게 이, 이걸 누르면 올라가고요.
네. 이걸 누르면 내려가죠.
이쪽 거 누르면 내려갑니다. 저 안으로 누가 한 명이 들어가야 돼요.
어.
그러면 루시아님, 자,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네네. 위험한 곳에 저를 보내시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눈동자 어떻게 해요?
아, 아니에요.
그 F요?
예, F. 예, F 버튼. 그쵸, 그쵸.
어.
자, 가세요.
감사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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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거기 계세요. 제가 일단 내려보내, 어, 거기 계세요.
엄마 무서워라.
아니, 저, 저, 저 들어가셔야죠. 그쵸, 그쵸.
여기 밑으로요?
그쵸. 아, 거기 갇혔나요?
네.
그럼 다시 옆으로 가봐요, 한 칸.
아 이렇게 점점.
대기, 대기, 대기. 자, 거기서 그쪽으로. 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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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예, 거, 거기 서 있어요.
여기요?
예. 거기 서 있고, 그럼 제가 여기서 내려보내드리면, 어이?
네.
갇혔나?
아 저 여기 완전 갇혀
오른쪽으로 가봐요. 예. 자, 그러면, 어, 이까지 가요.
아 여기 있네요, 벽.
그쵸? 예, 거기까지.
여기 벽 뚫어요?
거기에다 혹시 모르니까 포탈 하나 넣고, 뚫어놓고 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그러면은, 왼쪽으로 갈 수 있죠.
여기 여기 아래로요?
떨어져요, 왼쪽으로. 예.
어 저기 너무 무서운데. 어머, 어머.
아유, 괜찮아요. 걔는 특수 그 신발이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잠깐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 그, 이쪽으로 가요.
네.
거기 포탈 하나 싸놔요. 마, 나머지 포탈.
여기요?
그쵸? 자, 거기 서 있었죠?
네.
저 가지고 오세요.
뭐를요? 아 여기 어머나 여기, 여기 있었네.
예, 다시 타요.
네.
자, 어, 그거 없어졌네.
어.
다시 쏴요. 자, 들고 오세요.
아 이렇게. 와.
아, 별거 아니죠. 어, 이거 아닌가? 그쵸. 자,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뭐 이 정도야 뭐.
이야.
자, 어, 어떻게 오지 이쪽으로?
<laughs> 아 이거 밑으로 뛰어내리는 건가요?
잠깐만요. 아, 잠깐, 거기서, 거기서 이쪽으로 포탈을 쏴요.
네.
그리고 이쪽이랑 다시 하면 돼요. 다시 들고, 들고 가요.
어 아 네.
오른쪽으로 쭉 가요. 예.
네.
어디 갔냐? 예, 쭉 가서, 예, 저기서, 어, 들고 와요. 이제 포탈 쏘소.
흐이차. 예.
그냥 이, 이쪽으로 내려와도 되지 않았나? 글쎄, 아무튼, 예, 그러게요.
저기 있었네요. 저기 하얀 벽 있었네요.
자, 그거 들고 와서 이제 작업하세요.
이걸로요?
예, 예, 이쪽, 이쪽에 뭐 있을 거예요.
하차 하차 하차차 하차차. 아하.
네, 좋습니다. 자, 거기, 거기 계세요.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그럼 제가 이거를, 어, 으잉?
네.
으잉? 잘 좀 맞춰봐요.
됐어요.
예,
됐어요.
While it may appear that I am only tracking your accomplishments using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the truth is every
갑시다.
어이 내 머리,
aspect of your
음, 잘하셨어요?
내 머리.
performance will be reflected in your final score.
아이 제 머리를 치워드려.
For instance, Orange, you just lost two opportunity advisement points.
아유 학교에서 애들이 놀릴 때 많이 하던 건데.
네.
제가 주인공인가 봐요.
아이, 설마요.
<laughs> 제가 훨씬 튼튼하게 생겼잖아요.
<laughs> 아유, 한 명은 머리를 굴리고 한 명은 뚱뚱거리면서 쫓아오는데 누가 주인공일까요?
To reiterate, this is not a competition.
저요.
아, 그렇군요.
Still, if it were, Blue would be winning.
<laughs>
It's not, though.
블루가 이기고 있대요.
아, 진짜요?
네 글라도스가 그랬어요.
오, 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자. 아니요.
어, 저거 들어요.
<laughs> 어.
Orange receives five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예. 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이쪽에 맞춰 볼게요. 무슨 변화가 아 저거 올라가는 거고 이쪽에 맞추면 이게 내려가는 거네요.
우와, 우와, 우와. 그러면 어떡하죠?
어. 잠시만요.
이쪽은요?
이렇게 하면 저건 안 올라 아 저쪽도 있네.
이거는 우와, 지나갈 수 있다.
이거 지나서 네 그쪽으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나가서 이거를,
네 타시면 제가 잡아서 이쪽으로 해 드리면
어? 그러면
<laughs>
오이, 위험하다. 어휴, 씨, 나 죽일라고.
어이구.
아야야야야, 잠깐만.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너무 많이 내린 것 같은데, 아주머니?
<laughs> 아니, 아니요.
예?
아이고 그거 원래 피지컬로 하시는 건데.
<laughs> 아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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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있어봐요. 아, 진짜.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다, 이거 다시, 여기, 여기.
알겠습니다.
다시 이거.
아이고 피지컬로 하시는 건데.
아, 이분 좀 이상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느낌이 좀 쎄한데?
자 얼른 타세요, 얼른.
잠깐만요. 이거 좀 위에다 뚫어놔야겠어.
저기 해 드릴게요.
자, 이거를 어, 어디까지 올리는, 어디,
어. 또 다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어디까지 올리시는 거? 좀 올린 다음에 그다음 내가 일로 가야 되니까 그, 그, 그거 뭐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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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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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쪽 가게 해달라고.
네, 좀 올린 다음에 바로 네.
아니, 저, 저쪽 거, 이거를, 이걸 올려달라고, 이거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이씨. <laughs>
<laughs> 아이 지금 다 해 드릴 거예요.
자, 먼저, 먼, 먼저 갈게요. 아, 왜 또 안 가죠? 잠깐, 여기, 나 포탈 뚫어줘야 돼.
<laughs> 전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어? 어디다가 뚫어주지? 알아서 와요.
네? <laughs>
저, 저, 저기로, 저기로 오시라고, 저기로.
저기요? 저기 갈 수 있나?
예.
저기 어떻게 가지?
여기에다 싸요.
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여기.
그렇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점프! 한 다음에 점프!
Perhaps I should have specified.
에이 내 머리, 내 머리.
Are you trying to impress me? What would impress me more is if you never did that again.
<laughs> 아 굉장히 성공적인 플레이였어요.
아, 예, 굉장히, 예, 좋았습니다. 어, 호흡이 괜찮네요.
네.
이제 뭐 좀 이따가 이제 파란 젤리, 빨간 젤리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죠, 사실상.
그쵸.
지금 몸풀기죠. 어, 젤리 아세요? 그거 뭔지?
어이 그럼요. 저 파란 젤리 되게 좋아해요.
와, 그 젤리 플레이 해보셨구나.
그럼요.
오, 나 그거 못하실 줄 알았는데.
Sometimes testing has to occur outside the confines and confines of the lab.
젤리 뭐 손 안에서 가지고 놀죠.
This next test is so outside the box, I can't, I mean, won't even tell you what you are looking
<laughs> 그거를 왜 손 안에서 가지고 놀... 갑시다.
아 네네.
for. You will know it when you find it.
랄랄랄랄라. 어 이거 왜 달리기가 안 되지? 어머, 어머 여기 문이
<laughs> 시프트 누르고 뛰면 달려져요.
아.
예, 원래 이런 게임은 다 시프트 누르면 달립니다.
아 저 지금 마인크래프트 달리기 누르고 있었어요.
그건 뭔데요?
마인크래프트는 그 앞으로 가기 두 번 누르면 달려지거든요.
아.
그리고 '왜 안 달려지나.'
<laughs>
하고 있었 게임 중독이.
여기 다른 데 어디 뚫을 데 없나 이거? 쳐 찾아봐요.
어.
빨리 어디 뚫으면 될지.
어! 아 여기 아닐 여긴 뭐죠?
아무데나 쏘지 말고 어디 어디 어디. 예?
저기 안쪽이 아닐까요?
여기 뚫린다.
여기 여기요?
또 들어가 들어가.
여기 왜요? 여기 똑같은 데 아니에요?
아닌가?
여기 여기잖아요.
<laughs>
옆 동네잖아요.
아, 빨리 찾으라고요.
아 옆 동네 보내시면 어떡해요.
<laughs>
이거 제가 봤을 땐 분명히 이 엄마 포탈 고수의 능력으로 딱 봤을 때
응?
기다려 보세요. 저쪽 아 여기에요, 여기.
뭐 막 쏘시는 것 같은데? 어, 진짜?
뚫었어요, 뚫었어요.
이거 빨간 거 여기 여기로 오시면 돼요.
갑시다.
아이 비켜보세요. 아이 저 잠깐만. 아이 양심도 없으시네요 진짜. 제가 먼저 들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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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스켓, 디스켓, 디스켓.
이거요?
디스켓. 어디, 어디 있냐, 디스켓.
뽑으세요, 뽑으세요.
어떻게 뽑지?
부셔 보세요. 부시는 거 아닌가?
어, 저 디스켓을 삽입하라는 것 같은데, 보니까. Insert.
아.
디스켓을 가지러 가야 돼요.
어디로요?
찾아봐야죠. <laughs> 어이?
카운트다운 대기? 이게 뭐지?
저, 이거, 이거, 이거 해봐, 이거.
이거요?
양쪽, 양쪽 게 있죠. 눌러봐요.
오.
어, 어, 같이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아 네. 하나 둘 셋.
둘, 셋. 뛰어!
어디로요? 아.
이거 하자마자 뛰는 거예요.
네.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씨!
들어왔습니다. 이거 열어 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디스켓, 음, 디스켓 가져와요. 어, 진짜네? 천재인데? 디스켓, 디스켓.
<laughs>
메롱, 여기 지롱. 자, 여기, 어, 예, 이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이게 바로 그, 예, 예. 아, 좀 비켜봐요, 지나가게.
<laughs> 어 어 뺏었다.
<laughs> 아, 진짜.
이거 뺏었 근데 어떻게 주워요?
희한하게 뺐네.
어 됐다. 주워졌다. 가시죠, 가시죠.
자, 갑시다.
어여여여. 여기다 넣는 거죠?
예, 도대체 이건, 어, 자, 무슨 영상이
이야 뭐 나온다.
Congratulations. You managed to complete this absolutely meaningless test.
의미 없다는데?
Oh, I almost forgot.
<laughs>
When you go outside the testing courses, the only way I can retrieve you is to violently disassemble you, then carefully reassemble you. Luckily, you don't feel pain.
아.
At any rate, you don't have a way to communicate that you feel pain. I consider that a failing, by the way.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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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헐 저희 죽은 거예요?
아, 이게 그냥 깬 것 같아요. <laughs> 네, 죽는 게 그냥 스토리 상에 <laughs> 죽, 죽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난 또 내가 뭐 잘못 밟은 밟은 줄 알고.
예, 대사를 읽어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예, 첫 번째 스테이지를 깬 거죠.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 저쪽에 있네요.
음.
저 어떻게 가죠, 저기를?
이거는 굉장히 쉬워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 여기도 뭐가 있는데요?
그건 사 번 스테이지고
문이? 이 번. 일 번 여긴데요, 일 번은?
방금 깼죠?
아 그럼 이 번이군요.
이미 했죠? 예, 이 번 여기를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죠, 우리? 저기까지? 점프? 점프! 할 수 있어!
저요?
예.
<laughs> 거짓말.
점프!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걸로 저 위에 찍어서 보세요. 이렇게 뛰어내려 가지고 꺄 점프 이렇게요.
거의 몇 번이에요?
여기요? 여기 삼 번이요.
우리 몇 번 가야 돼요?
아.
다시 뛸게요. <laughs>
<laughs>
점프. 야!
How can you fail at this?
어 맞았어. 끝났
It isn't even a test.
아 잠시만요.
네.
제가 다시 왔습니다.
어이, 금방 오셨네.
아이 그럼요, 그럼요.
<laughs> 어이, 빠르시네.
아 저쪽인가 봐요. 여기에 뚫어서 아 이건 것 같아요.
예.
잠시만요.
천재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뭔가 이렇게 이쪽을 밟으면 뭐 되나요?
어. 아니요.
그러면 이쪽을 밟으면 뭐 되나요?
아니요. 같이 밟아야 되나?
아 이쪽으로 와 보세요. 네. 밟아 밟아 보세요. 어어어. 헐 저 지금 어디 가고 있는데요.
저도요.
아 그래요? 아 저만 가고 있는 줄.
예.
어. 도착했다. 추가 코스는 주 코스 코스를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주코스가 아닌데요?
네. 아 그래요?
그냥 할까요? 아니면 주코스 먼저 깨고 올까요?
주 코스 먼저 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어, 나가는 길
이쪽으로 나가나 봐요. 우. 붕 붕붕붕 슝 슝슝슝. 끼야. 아 여기 아이 뭐 저희가 잘못 갔네요.
잘못 가네요.
네.
이번 이렇게 갑시다 그냥. <laughs> 이렇게. <laughs>
어! 으앙이?
예?
<laughs> 아 여기 벽이. 으앙이.
예. 참고로 저는 자, 이, 자, 팔 번 스테이지.
네. 거기 제 방이에요.
아, 저는 이거를 한번 해봤었어요. 예전에 다른 분이랑.
아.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그게 한 삼 년 전이었나?
아 진짜요?
진짜 옛날에 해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시겠
근데 막상 보니까 대충 기억이 나는 것도 있고요.
아 그래요?
근데 대부분은 <laughs> 기억 안 나요.
어려운 스테이지에서 기억을 되살리셔야 돼요.
To complete this test, you need to find a set of blueprints.
예. 어려운 스테이지에서는 되살려 드리겠습니다.
Don't worry, they are of no use to anyone.
여기에 할 수 있고,
Totally boring and useless. This is just a thought experiment.
어?
Just to see how much time you'll waste thinking about these
음, 점프!
저도 점프!
점프!
worthless documents.
다시 점프!
여기 뭐 있어요?
The correct time is zero seconds.
어 그걸 누르려면요.
예.
여기서 점프를 해 가지고 끼야!
어?
아니에요? 이거 뭐 저 여기 밑에 있는데요.
어디 가신 거예요?
어 이상하다. 여기 밑에도 나갈 수가 있는데요? 이거 뭐지?
오이? 어? 이거를 일단 눌러야 되잖아요.
그쵸?
그 만유인력의 법칙이라고 아십니까? 예, 뉴턴의 물리학.
중 중력의 법칙 아니에요, 여기 쓰는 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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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됐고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laughs> 호이차.
자, 저기로 뛰어요.
여기 저기로요?
네.
어 이렇게 뛰는 거 아니지 않아요?
아, 몰라요. 뛰어봐요. <laughs>
어 죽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제가 그 뛰면은 절로, 절로, 어, 나오게 될 거예요.
실내에 도약해 보겠습니다.
예, 실내의 도약.
믿고 뜁니다. 점프. 으악.
안 죽어요. <laughs> 다시 나오시면 됩니다.
아이 걸어나가는 거잖아요.
어, 실내 도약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엄마야. 아 이거 거기가 뛰는 게 아닌 게 아닐까요?
오메, 오메.
이쪽에 뛰는 데가 다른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
이쪽에
어.
여기서 뛰는 거예요, 여기서.
아, 그럼 본인이 직접 하세요. 예. 여기랑 여기, 아, 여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기요?
아이고, 아파라.
여기요?
자, 각도가, 아, 아닌가? 여긴가?
여기요.
예. 자, 실내 도약.
이렇게 뚫어서 헐. 아 이거 난간 때문에 안 나가지나? 아.
헐. 이쪽에서 뛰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이쪽에서 <laughs> 뛰시면 안 될까요?
아 거기가 있구나.
<laughs>
<laughs> 지금 헐 하신 거 아니죠?
헐.
점프! 끼야! 끼야!
어, 잘했어요.
됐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지? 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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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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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점프! 점프! 저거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봤죠?
언니!
잠깐. 저기, 아! 한 명이 더 뛰어야 되는구나. 아! 그, 루시아님이 해가지고 올라올 때
네네네.